네, 안녕하세요. 홍차입니다. 안녕. <laughs> 아, 네, 오늘 이렇게 영상을 VLOG는 아니고요. 소개 영상입니다. 무슨 소개 영상이냐? 제 굿즈 소개 영상입니다, <laughs> 여러분. 아, 제가 이번에 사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판매용 굿즈를 이제 만들게 됐어요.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거고요. 어, 되게 대충 해 보이는 것 같지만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많은 <laughs> 수정 작업이 걸쳐진, 에, 디자인입니다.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부담 주지 않도록 이렇게 정말 티 안 나게, 일단 티 나지 않게 이것만 있는, 뒤에는 무지인 티셔츠 하나 판매하고 있고요. 그래도 굿즈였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홍차 티가 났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홍차 라고 이제 적힌 티셔츠도 또 따로 있어요. 솔직히 좀 처음 굿즈를 제가 하는 거여가지고 조금 부끄러워요. 왜냐면 강매는 아닌데 뭔가 강요하는 것 같... 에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도 지금 붙이고 있는 티라는 이제 그립톡이고요. 색깔 여러 가지 있어요. 조금 굿즈 티를 내고자 여러분들이 신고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네, 홍차가 웃는 얼굴이 여섯 명이나 있네요. 네, 생각보다 많이 푹신푹신하고 두꺼워요. 아니, 신고 다닐 거예요, 이거? <laughs> 아무튼 약간 소장용으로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만들었습니다. 처음이니까, 그리고 어쩌면 이게 여러분들 마지막 굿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막 십 년 차에 온, 나온다거나 뭐 어쨌든 이렇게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어요.
한 바퀴 돌아주고 <laughs> 카메라 자랑 한번 해주고.
됐어? <laughs> 이거 맞아? <laughs>